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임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소원, 소원, 소원. 저 잠깐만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서른한 살 포커스 한번 맞추고요.
좀 됐어?
어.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자, 괜찮으시죠?
네.
네.
안녕.
여기 한번 보여줘. 우리 여기 있어요.
예쁘다. <laughs>
제주 최고.
어, 노백신걸 씨 혹시 생일이세요?
네.
윤지 없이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. 현아랑 왔어요. 그리고 주연이도 있어요.
누가 닦고 있습니다.
윤지야, 너도 노래 불러. 윤지야. 윤지야, 윤지야 뭐해?
보고 있어?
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 차에 또 왔어요.
이러면서 내가 미안해할 일이지 너가 화낼 일이 아니야 진짜.
겁쟁이. 겁쟁이입니다.
기분 안 나빠했으면 좋겠어. 왜냐면
오늘도 무서워서 둥지에서 잔다고 합니다.
얘랑 같이 잔대요. 둘이 잔대요.
같이 잘 거지? 너도 가볍게 넘기는 게 너의 정신건강이야.
팀 얀센.
알겠지?
박팀 박주연.
날씨가 제법 구려요. 제 마음처럼.
크림아, 나 있잖아. 크림아, 여기 좀 봐줘. 크림아. 개무시하네. 크림아, 나 좀 봐줘. 야.
근데 다 수영복 입고 있는데? 아, 저기 들어가는 사람은.
소리 사이다 먹으면서.
하나, 둘, 셋. 야, 너무 가운데가 아니야. 다시 찍을래.
빨리 해.
이쪽으로 모여줄래?
뜨겁단 말이야.
야, 여기 손 올리지 마라.
하나, 둘, 셋.
수피아 블랑이라는 메뉴고요. 브이로그 같아, 나 지금.
해봐.
이 카페의 시그니처 메뉴래요. 저는 휘핑크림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올리려고 했는데 그럴 거면 말차 라떼에 샷 추가해서 먹으라 그래가지고. 아, 숨차요. 그래가지고. 지금 혹시 지치셨나요? 네. 아니라고 해야지.
지쳤는데요.
신경이잖아. 지쳤어요.
아, 망했어. 나 유튜브는 못하겠다. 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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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주세요.
실패.
가득 따라주세요. 움직여봐. 아니, 옆으로 나오고 해봐. 뒤에도 숨었다가.
뭐 보내고 있는 거 맞나?
차단당했어? 차단당했어?
차단 당했나 본데?
어? 어?
어, 너 어디 갔다 왔냐? 산책 중이냐?
아!
<laughs> 뭐야, 저 똥봉투. 아, 크림아!
아, 크림아!
크림, 야, 꺼져, 크림이 보여줘.
이거 여기 부을까? 어, 부어버리자.
아.
어우, 오, 오, 박력 터졌어.
오, 오.
죽는 줄 알았어.
어떻게 다녀오셨어요?
죽는 줄 알았어요.
죽었나요?
아니요, 살아 돌아왔어.
여자친구랑 같이 나가.
아, 네. 내려가세요.
짜리 하나 더 시키자. 괜찮지?
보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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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루노!
어? 얘들아, 왜 너 친구 있어?
인사해.
징어징어 안녕.
귀여워. 구독하면 좋아요 누르면
잉. 먹어.
너야! 너가 못쟁이야.
녹두장군이잖아, 전봉준.
웃으면 내가 윤지 꼬봉이야.
너는?
난 윤지 따까리.
화이트 라구랑 네, 만두인데 토마토로.
화이트라고요? 만두 토마토로.
네, 그리고 홈메이드 에이드 한 잔이랑요.
네네네. 네.
아, 코가 하트네? 귀여워.
발바닥도 하트야, 손바닥도 하트고.
헐.
그래서 얘가 진정한 사랑 그거야.
진정한 사랑 없는데.
진정한 사랑은 없지.
졸라 이상하네. 너도 그래서 말 안 걸어 그러면? 네 팔십 년에 친구들이랑 놀아? 어, 만 얼마? 만 얼마? 얘 정구는? 와. 주인님 제가 얼마 이겼어요? 와, 배송비까지 만 원?
너 얼마라고? <laughs> 너 어디서 살 수 있니?
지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저
근데 그거가 정구야.
정구가 하얀색 강아지라는 게 약간 편견. <laughs> 미친 박사님 같아요.
아니, 저기요.
산신령, 산신령 같아. 얘 어떡해?
저기요. 왜 안 닦여?
맘마 슬러시네.
오늘 담배 피는 날입니다. 알록달록 입었죠? 준비됐어요. 따봉, 쌍따봉, 최고, 따단, 딴따단, 딴딴딴딴.
최고!
완전 넥스트 레벨.
거품 하는 거 잘 찍어봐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할 수 있어?
쇠가 아니야, 이거.
왜 혼자 먹어? 어이없네.
괜찮아요, 안 배불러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그래야 되잖아. 그랬는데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